법제처를 알리기 위해 유튜브에서 활동 중인 새령이. 일상생활에 필요한 법령 정보와 법제처 서비스는 물론 팬들과 소통을 위해 유튜브 댓글 확인도 매일 하고 있는데요. 오늘도 평소처럼 댓글을 보던 중 새령이에게 악플이 달린 것을 발견했습니다. 유튜브 댓글에 말도 안 되는 거짓말로 새령이를 비방하고 있었어요. 이런 악플들 명예훼손으로 처벌할 수 있을까요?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는 인터넷에 사실 또는 거짓인 내용을 기재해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는 인터넷 명예훼손으로 처벌할 수 있습니다. 인터넷 명예훼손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비방할 목적, 정보통신망 이용, 사실 또는 거짓인 사실의 적시가 있어야 하는데요. 이러한 인터넷 명예훼손의 대표적인 사례로는 비방, 폭로, 사생활 침해 등을 들 수 있죠. 그렇다면 인터넷 명예훼손으로 신고하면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? 어떤 사람을 헐뜯기 위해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는 인터넷에 사실인 내용을 기재해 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며, 거짓인 내용을 기재해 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사람은 칠 년 이하의 징역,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. 인터넷 명예훼손을 당한 사람은 사이트 운영자에게 그 정보를 삭제할 것을 요청할 수 있고, 방송통신심의위원회를 통해 분쟁 조정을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. 단, 십구 세가 되지 않은 미성년자는 부모님 혹은 법정 대리인을 통해서만 조정 절차를 이용할 수 있답니다. 오늘 소개한 이야기는 법제처의 찾기 쉬운 생활법령 정보 홈페이지에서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